이번 연구는 송덕기로부터 이제 자꾸 이렇게 발견되는 일본 그 주도 관련해 가지고 잠깐 얘기하겠습니다. 1973년도 예용회 씨가 문화재관리국에 보고한 그 11가지 기술에 무릎팍치기라고 해서 이게 이것과 거의 같은 기술이 송덕기 정언으로 이게 이제 택견 기술이다 이거죠. 상대를 붙잡고 이제 발 뒷굽을 이제 한 손으로 잡고 이제 다른 한 손으로 옷을 잡는다 했는데 발 뒷굽 그거를 뺀다 하더라도 이게 그 같은 형태입니다. 상대 옷을 붙잡고 뒤로 넘어지면서 한쪽 발로 이 늦은 배, 하복부를 괴고 받치고 뒤로 이렇게 받아 넘기는 것을 송덕기는 그러니까 용어를 우리말로 하니까 헷갈리는 거예요. 용어를 무릎팍치기다 했는데 이게 일본식 그러니까 이게 배대뒤치기입니다. 이게 기술의 형태 그리고 이게 어떤 목적성이 이게 다 같은 거예요. 같은 기술입니다. 기술 자체는. 그런데 이게 이제 호도가 될 수 있어요. 이 정보가 하나면 <laughs> 일본에서 주도에서만 그거 할 수 있냐? 우리도 했을 수 있지 않냐? 이 자꾸 희망사항을 얘기하거든. 그리고 배대뒤치 같은 거 다른 데서 아니야. <laughs> 그거는 이게 연구하는 거하고, 그리고 어떤, 사실관계를 도출해내는 건 전혀 무관한 거예요. 1973년도에 송덕기가 분명히 주도의 배대뒤치기와 같은 기술을 택견이다 해가지고 11가지 중에 한 가지로 이렇게 정언을 했는데 나중에 83년도에는 뺐어요. 그러니까 기술을 이 취사 선택을 했다고. 자, 그리고 85년도 이후에 촬영된 송덕기 이제 그분이 이걸 또 했습니다. 여기서 서 있는 상태에서 한 손을 바닥에 짚어요. 앞으로. 그리고 이렇게 낙법을 하는 거예요. 이걸 또 용어를 또 구르기 이래가지고 하니까 그러면은 뭐 우리도 뭐 옛날에 뭐 이런 거 뭐 했는 모양이다 하는 거예요.
이게 주도의 전방낙부가 같은 기술입니다. 그래서 송덕기로부터 이 일본 주도 관련해 가지고 이게 자꾸 눈에 띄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시기적으로 그리고 그 어떤 거리를 한번 이렇게 체크해 봤어요. 우리가 어떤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이 이게 이제 저 공간 속에 있잖아. 시 공간 속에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곳하고 이게 어떤 접점을 찾기 쉽지 않잖아, 그지? 우리가 그걸 또 쉽게 받아들일 수도 없어요. 그래서 시기가 얼마나 이게 일본 주도하고 접점이 있는지, 그리고 거리적으로 얼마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환상을 깨고, 이게 부분적인 정보를 자꾸 가지고 얘기하면 피곤해져요. 자, 이게 일본의 그 뭡니까? 일본 애들, 거기 사무라이들 뭐 예전에 했다 하잖아. 그 야와라. 그거를 이렇게, 카노 지고로가 그거를 정리했다 알려져 있죠. 그게 지금 이제 현대 이제 유도예요. 유도인데 그게 야와라에서 이렇게 가지를 쳤고, 그 다음에 대동류 합기유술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다케다인데 이제 그 사람 통해서는 우리 이제 최용술이라는 분이 또 해방 이후에 또 대구에 정착해서 또 이제 우리 합기도지, 합기도 일본은 아이키도잖아. 그게 다 이제 야와라 계통입니다. 일본. 그런데 이거는 그러니까 카노 지고로의 이제 주도 쪽에 이게 강도관 조선지부 이제 지부입니다. 이게 강도관 조선지부 이게 도장이에요, 도장. 이게 저 소공동에 있었습니다. 소공동에 있었는데, 자, 보세요. 자, 임호하고 송덕기하고 유도, 주도죠. 주도와의 어떤 접점을 이렇게 찾기 위해서는 시기적인 거, 그리고 어떤 거리적인 것을 봐야 됩니다. 우선은 1, 시기적인 거, 2, 거리적인 거. 이렇게 해서 우리가 상식적으로 임호나 송덕기가 일본 주도를 충분히 학습할 기회가 있었구나. 그렇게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저기 송덕기, 그러니까 이제 택견을 하셨던 분으로 송덕기, 신한성 이 두 분이 있잖아요, 그죠? 신한성 이분은 권태훈 옹과 이렇게 만나면서 자기가 일본에 가서 유도하고 검도를 배웠다, 그렇게 얘기했다. 권태훈 옹 증언이 있고, 알려지기에 신한성이 유도한 것은 저도 들은 바가 있어요. 그러면 신한성은 유도를 접하고 유도를 해도 되고, 했어도 되고, 그럼 송덕기는 유도를 했으면 절대 안 되냐? 그 임호는 그러면은 그 일본 주도를 그러면 전혀 하지 않았을 것이다. 우리 조선의, 그러니까 <laughs> 저 조선의 아주 고대 무술, 비전되어 있는 그거를 전수받은 그런 사람이었을 것이다. 그래가지고 뭐 이제 그 이제 환상의 나래를 펴는 거예요. 그런 이 잘못된 이 어떤 인식을 심어주는 게 이게 어른들이 잘못하는 거예요, 애들한테. 그래서는 안 됩니다. 이거 제가 지적하고 있죠. 이 사회적인 이게 병적 병리 현상이에요. 저는 임호나 송덕기가 유도를 했건 뭐 야와라 했건 안 했건 저 개인적으로 아무 상관없어. 그런데 이게 잘못된 정보들로 인해 가지고 어떤 사회적으로 이게 미친 영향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제가 지적을 뭐 이렇게 가끔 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럼 좋다 그러면 사실관계 한번 이렇게 공개적으로 한번 이렇게 학술 연구를 해서 발표를 하고, 그러면은 거기에 대해서 반대되는 어떤 의견이 있으면은 또 이렇게 또 발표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건전한 이런 어떤 이게 토론이잖아. 그걸 통해 가지고 우리가 사실관계를 찾아갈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상태로는 안 돼. 이거는 왜곡이 돼도 너무 왜곡이 돼 있어요. 자, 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디 갔어? 이게 <clears throat> 보이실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임호하고 송덕기가 유도, 일본 주도잖아. 일본 주도를 접할 수 있었을까? 시기적으로 우선 한번 체크해 보는 겁니다. 이 상호관계, 임호하고 송덕기 시기, 그리고 일본 주도. 일본 주도가 우리 조선에 들어왔거든. 조선에 들어왔는데, 자, 봅시다 한번. 자, 여기 송덕기, 이분이 1893년에 출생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위로만 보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우리 어떤 고대 조선의 어떤 이제 비전된 무술을 간직하고 있었을 것이다. 자, 연구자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자, 송덕기 이분이 1893년이에요. 출생을 했어요. 그런데 이분이 자, 7살 될 때가 1900년이네, 그죠? 1900년. 그런데 조금 더 내려와 가지고 본인이 처음에 이모한테 12세 때, 18세 때 택견을 배웠다 했거든. 18세 때. 그 나중에 이렇게 12세로 이 나이를 바꿨어요. 6년을 소급시켰는데, 이쪽은 송덕기고 이쪽은 일본 주도 관련해 가지고 이제 조선, 그 당시 조선의 어떤 주도 상황입니다. 다시 송덕기가 1893년 출생했죠. 그럼 이렇게 7살, 그 다음에 8살, 9살, 10살 나이를 먹을 거 아닙니까? 송덕기가 13살, 13세 때, 우치다 료헤이라는 사람이 명동에 있는 창고 하나를 이렇게 어떤 수리해가지고 우치다 그 주도 도장을 개설했어요. 이게 어디냐 하면 서울 명동입니다. 서울 중구 명동. 송덕기가 13세 때 사직동이죠. 그때 명동에, 중구에 있는 명동에 우치다 료헤이가 일본 주도 도장을 개설했어요. 자, 우리 조선에 최초로 일본 주도 관련해서 이런 도장이 생긴 것은 1906년이고, 그때 송덕기 그 연령은 13세입니다. 그 다음에 또 봅시다. 송덕기가 18세 때, 18세가 되겠죠. 나이를 먹겠죠. 18세. 그때는 우치다 료헤이 그 주도 도장이 계속 이렇게 거기를 통해서 우리 조선 사람들이, 조선인들이 거기 가서 주도를 배웠어요. 배웠어요. 그래서 우치다 료헤이, 이 우치다 주도 도장이 조선 서울 명동에 이게 개관을 하고, 개관했을 때가 송덕기가 13세 때고, 그 다음에 송덕기가 이렇게 청소년기를 이렇게 지나게 되지 않습니까? 그 시기에 조선인들이 이 우치다 료헤이 도장에 가서 주도를 배웠습니다. 우리 조선인들이. 그러니까 우리 당시 이 조선과 이 주도가 이게 그렇게 이 멀리, 저기 태평양 건너 있는 게 아니에요. 송덕기는 사직동이죠. 사직동, 종로 사직동이죠. 이거는 서울 명동, 중구 명동이에요. 거리적으로는, 자, 시기적으로 확인했죠. 송덕기가 13세 때 우치다 료헤이가 명동에 주도 도장을 개관했고, 조선인들이 가서 배웠어요. 시기적으로 13세 때입니다. 그리고 조금씩 이렇게 내려오면서 청소년기 고등학교 18세 때에도 이 도장에 조선인들이 가서 배웠거든.
이건 시기적인 것이고, 그 다음에 거리적인 것은 송덕기 여기는 종로 사직동이에요. 여기는 중구 명동이에요. 지금으로 쳐가지고 이게 전철로 해가지고는 이게 30분 거리밖에 안 돼. 거리적으로 30분이에요. 송덕기가 주도를 접할 수 있는 거리적인 것이 태평양 너머가 아니고, 그 다음에 현해탄 건너가 아니고, 동네에서, 여기가 사직동이잖아. 종로 사직동. 그럼 지금으로 치면 전철로 해가지고 한 30분 정도만 가면은 우치다 료헤이 도장이 있어. 주도 도장이 있어서, 그럼 중고등학교 시절에 그러면은 그 서울 명동에 그 일본인이 주도 도장 그 최초로 개관했는데 그 소문이 안 났겠어요? 그리고 조선인들 가서 배우고 가는데 청소년기에는 그게 관심사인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이래 조금 더 봅시다. 자, 일본 측에서 이게 뭡니까? 강도관 주도 본부가 여기 일본에 있는데 이 조선 지부를 설치했습니다. 이것도 서울 중구예요. 중구 이거는 소공동입니다. 강도관 조선 지부, 그러니까 카노 지고로가 강도관 조선 지부를 1917년에 서울 중구 소공동에 이거를 설치했어요. 그게 아까 보여드린 이 사진입니다. 이 사진이에요. 이거는 저 사진 찍힌 거는 이거는 그 뒤인데, 이건 1948년 해방 뒤에 이제 찍힌 건데, 이 도장에도 일본인뿐만 아니고 조선인들도 가서 이게 저 주도를 배웠습니다. 다시. 자, 우치다 료헤이가 1906년에 저기 이 서울 중구 명동에 주도 도장을 이제 개관했죠. 그때 송덕기 그 연령은 13세입니다. 그리고 청소년기를 맞이하면서 우치다 료헤이 도장에 조선인들이 가서 그 주도를 배웠어요. 이 거리는 지금으로 치면 전철로 30분 거리밖에 안 돼요. 예? 그 다음에 강도관 주도 조선 지부가 들어왔죠. 그게 어디 들어왔습니까? 그것도 서울 중구에 들어왔어요. 중구 소공동에 들어왔습니다. 거리적으로는 마찬가지예요. 한 30분 거리예요. 소공동에. 30분 거리에 있는데, 그럼 시기적으로 보자고. 이게 1917년이에요. 1917년에 송덕기 나이는 24세예요. 자, 서울 종로구 사직동에 있어서 24세의 송덕기가 지금 전철로 30분 거리에 있는 서울 중구 소공동의 그 강도관 주도 조선 지부, 이거는 그 당시로서는 이게 저 신문에 대서특필되는 이게 사안인 거예요, 이게. 그 24세의 청년인 송덕기가 지금 전철로 30분 거리밖에 안 되는 저쪽에 있는 중구에 있는 소공동에 강도관 주도 저기 조선 지부가 들어왔다 이거야. 아, 신문에도 나지 왜 안 나? 대회도 하고. 그 24세 청년인 송덕기가 전철로 30분밖에 안 되는 거리에 있는 강도관 주도 조선 지부에서 했던 그 주도를 접할 기회가 없었을까? 그게 일본인들 뿐만 아니고 조선인들도 가서 그 주도를 배웠고, 대회도 했고. 자, 다시 정리해서, 자, 송덕기가 1893년에 출생해서, 이게 13세 때 조선의 우치다 료헤이가, 이게 주도 도장을 개관하는데, 시기적으로 13세 때입니다. 근데 거리적으로는 여기서 30분밖에 안 돼요. 지금으로 치면 전철로. 여기는 중구 사직동이고, 여기는, 아니, 종로구 사직동, 여기는 중구 명동입니다. 13세. 그 다음 내려와서 강도관 주도 조선 지부가 여기 설치가 되고, 어디에 설치가 됐어요? 1917년에 소공동에 설치가 됐는데, 이게 신문에 대서특필되고, 거기 뭡니까? 이게 대회를 계속 하고 있어. 조선인뿐만 아니고, 일본인뿐만 아니고 조선인들도 가서 이거 주도를 배웠고, 그때 송덕기 나이는 24세예요. 송덕기가 24세 때 일본 강도관 주도 조선 지부가 설치된 거예요. 어디에 설치됐어요? 거리적으로 여기가 30분 거리밖에 안 돼요. 이해됩니까? 신한성만 그 일본 가서 유도 배우고 송덕기는 주도하고는 전혀 접점이 없다. 택도 한 소리 하지 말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송덕기가 1913년도에 이게 이제 용어는 무릎 박치기라고 했지만 이 주도 이 기술을 택견 기술이라고 했다가 나중에 뺐잖아. 그 다음에 85년 이후에 또 택견 기술이라 해가지고 주도 전방낙법 하는 거를 시연을 했어요. 내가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아니 송덕기 이분이 일본 주도 하실 줄 아니야. 하셔도 되지. 하셨어도 되지. 뭐가 문제가 되냐. 신한성은 또 일본 가서 주도 배웠다는데. 그리고 저하고 관계되는 중산 선생, 민하인 선생도 거기 뭡니까? 개성에서, 강도관 주도 그 당시에 그 일제강점기입니다. 그분이 1911년생이에요. 강도관 유도 6단인가 7단인가 이랬어요. 그분 동생이 전 대한체육회 초대회장 민관식 총재입니다. 문교부 장관도 하고. 제가 직접 그 민관식 총재를 만나서도 이렇게 얘기도 하고 했었는데, 그분 생전에. 그분은 자기 형이 유도 7단이었다 이거야. 그 이제, 어쨌든 간에. 그래서, 개성에서 그 민한식 선생도 강도관, 주도잖아. 그거 7단까지 했었다니까. 일제강점기 때.
그리고 저 씨름도 하셨는데 그 조선 그 도시대항 씨름대회 씨름 선수로도 나오고 했었거든. 그럼 그분은 그러면 저 일본 저 주도를 그러면 했었고, 송덕기는 그 같은 시대인데, 여기서 30분만 가면은 우치다 료헤이 그 주도 도장이 있어. 그 다음 30분만 여기 사직동이잖아. 그러니까 명동으로, 전철로 갔다 생각하자, 지금으로. 30분 가면 명동에 <laughs> 일본인이 그 하는 그 우치다 료헤이 그 주도 도장이 있어. 이거는 저 학생 시기예요, 송덕기. 자, 그리고, 몇 년 지나니까, 또 30분 또 거리에, 그 소공동에 강도관 조선 지부가 설치가 된 거예요. 이 청소년기를 보내고 20대의 이 송덕기가, 전철로 30분 거리에 있는 그걸 몰랐을 리 없고, 이 접점이 있는 거예요, 접점이. 송덕기 이분 연세가 뭐 1893년이니까 아주 고대로 생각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일제강점기를 사셨던 분이에요. 우리 옆에 있던 저 평범한 저 노인 어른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은 임호하고 송덕기 이 두 분과 일본 유도, 주도와의 어떤 접점이 있을까? 첫 번째, 1. 시기적. 두 번째, 거리적. 으로 이렇게 우리가 사실관계를 이렇게 추적을 해갈 수 있어요. 그런데 시기적으로 이게 너무 이게 벌어져 있으면, 그죠? 우리가 저 상식적으로 그거를 받아들이기 쉽지 않아요. 그리고 거리도 마찬가지예요. 자, 송덕기는 이게 그 당시 조선 사직동에 있었는데 태평양 건너가지고 이제 주도 이제 도장이 있고, 뭐 그래. 그러면은 이게 이제 접점이 생기기 어렵지, 그지? 그런데 <laughs> 전철로 30분 거리야. 자, 그러니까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환상을 좀 깨고, 그게 저 정신병이 정신병, 이게 사회적 병리현상이요. 자, 내가 얘기했듯이, 송덕기 이분이나 제가 또 알고 있는 아까 민하희 선생 예를 들었는데 다 같이, 이게 일제강점기를 사셨던 분이에요. 특별한 분들 아닙니다. 자, 그래서, 자, 이분은 어떻게 돼요? <laughs> 이분은 여기다가 11살만 이게 더 하면 돼.
보세요. 이 송덕기 이분이 1893년이었죠. 1893년인데 1973년, 1964년 한국일보하고 1973년도 그 예홍의시 거기, 그 문화재 관리국 보고되던 조사 보고서에 자기보다 11살이 많았대. 임호가 그 당시 29세였고. 그런데 이분이 처음에 18살 때 택견을 배웠다 했다가 그 뒤에 10년 지나가지고는 자기가 12살 때 배웠다고 6년을 소급시켜서. <laughs> 자, 그러면은 이모 나이도 같이 6년을 소급해야 되냐, 아니면 이모 나이는 고정불변이 돼야 되냐? 어? 자, 여기서 이게 헷갈리는 거야. 어? 이 나이, 배운 나이를 바꿨거든, 송덕기가. 바꿔서 얘기했거든. 자, 그런데 이모 나이는 29세였다고 생각합시다. 그러면, 자, 이모 나이는 29세니까 이게 11살 차이였거든. 그럼 18살 때 배웠건 12살 때 배웠던 간에, 그러면 11살 차이로 보고, 여기다가, 그러니까 11만 더하면 되지. 자, 그러면 보세요. 이모가 그러면은 11을 더하니까 24세. 맞죠? 24세, 24세가, 24세 때 우치다 료헤이 도장이 명동에 생겨서, 거리는 30분이요. 이모가 24세 때, 청년 때, 그러니까 24세, 그러니까 20대, 초중반 때, 사직동에 있는데, 우치다 료헤이 일본인 그 주도 도장이 그 들어온 거야. 아, 그건 몰랐을까, 이모가? 그 다음에, 쭉 내려와 가지고 강도관 조선지부가 1917년에 설치되죠. 1917년에 설치되는데 그때 이모 나이는 여기 11을 더하면 돼. 35세요. 임호가 35세. 그거는 이 혈기가 아직도 이제 있는 그 청년기입니다. 장년기도 아니에요. 35세, 임호가 35세 때 강도관 주도 조선지부가 서울 중구 소공동에 들어온 거예요. 여기는 사직동이요. 그러면 35세의 임호가 그걸 몰랐을까? 이 운동을 좋아했다며 송덕기 얘기로는 택견 가르치는 일만 했다. 장인이 도와줬는데, 직업도 없이, 택견 가르치는 일만 했다는데, 그러면 이쪽으로 막 관심도 있고, 뭐 이런 분이었겠죠. 그런데 35세인데 일본에서 강도관 주도 조선 지부가 30분 거리, 지금으로 쳐서 전철로 30분 거리, 저기 소공동에 일본 놈이 주도 조선 지부 설치했네. 이 소문이 들어오지. 신문에도 나지 않나냐. 35세 때인데, 그러면은 택견 가르치는 일만 했다니까, 이런데 관심도 있고, 그거 했겠지. 그러면은 충분히 이거를 배울 수가 있는 거예요, 임호가.